다이와 베이트릴이죠. 밀리오네어 CVZ 백오엘 모델입니다. 이거는 큰 다른 문제는 없고요. 제가 이건 오버홀 작업할 겁니다. 네, 제가 지금 점검을 해보니까 지금 안에 센터 베어링은 이상이 없고요. 센터 베어링은 이상이 없고, 요 이제 축기어의 요 메인 핀에 들어가는 이 부분이 이제 베어링이 조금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이 베어링은 현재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작업 완료했고요. 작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씀바 이상 없고요. 예, 아주 부드럽게 잘 됩니다. 소음도 전혀 없고요. 예, 작업 완료가 됐습니다. 메인 축기어 쪽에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.